혼자 먹었어.
나 그날 안 보는데.
그래서 대부분 눈치가 있으면은 보통 그냥 엠빵 하지 않나요?
친구가 술자리를 왔어. 그러면 이 친구 입장에서는 이거 그냥 밥자리잖아. 그러면.
유준호 씨!
이 기준에서 설명해 주는 거야. 씨발놈아.
갱아.
생하.
자, 오늘의 주제는 갱생하자. 뭘까요?
진짜 오합지졸이다. <laughs> 한 번도 맞은 적이 없어. 진짜 개킹 받는다 주제.
아 잠깐만, 근데 이거는 갱생끼 모르는 사람들은 요거 유입이 안 되는 주제.
아, 그러니까 우리가 보여주면 되잖아.
안녕하십니까. 십 년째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유준호입니다.
어, 혀는 왜 멜랑거리지?
가랑이 벌려봐, 가랑이.
기분 더럽네.
어, 저는 저는 그래도 준호 형이 저를 거칠게
진심이야?
저도 유준호요.
아, 그래?
보통 이게 씻겨주는 거는 이제 별로 안 좋아하네. 받는 거 좋아하네 다들.
거칠게 씻겨주면 뭔가 파이팅 넘치고.
근데 피나.
아, 제가 유준호를 알아요. 유준호 씨가 은근 섬세하고 막상 하기 싫어하다가 하면은 진짜 제대로 하는 친구거든.
아, 막 이렇게 씻겨 막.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힘없는 조섭이 입은 살아있나요?
아, 입은 살아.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러면 저 유준호요.
저도 유준호요.
야, 왜 그런 옵션을 추가해? 그럼 내가 더 불리해지잖아. 그딴 건 없었잖아. 아까부터 지부터 지부터 존나 마음에 안 드네.
그러면 입은 닥치고 있는데 힘이 없어서 막 제대로 앉아있지도 못해. 그냥 비틀비틀거려.
대신에 표정은 이래.
그런 옵션 추가하지 말라고. 그렇게 따지면은 유준호인데 유준호 옷 다 벗고 니네 씻겨줘. 구석구석.
나 좋아.
형이 나를 시켜줘. 난 눈 감고 있으면 돼. 음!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거칠어가지고 일부러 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눈 비누 넣어가지고 막.
옵션 날리지 말라면서요. <laughs>
아니 이렇게 해야지 내가 이기지. 그럼 니네 어떻게 하면서 나 안 씻겨줄 거잖아.
만약에 두 분이 다 알몸이라고 가정했을 때 너의 알몸을 안 만질 수 있잖아.
근데 내가 너의 알몸을 만지잖아요.
그거 있잖아.
거칠대잖아. 그런 거 없다니까?
나 그러진 않아.
아니 형이 그런 게 아니잖아. 나도 그럼 뭐 내가 뭐 힘없이 그냥 누가 씻겨주길 바라고 이러고 있어? 그래 그러면 잠 바꿔보자. 백길찬이 <laughs> 거칠게 씻겨주기 대 힘없는 종학이 구석구석 씻겨주기.
저 힘없는 예, 씻겨주게 할래요.
저 힘없는 종학이요? 기분 나쁘지?
아니요. 그냥 아 그냥 이번에 졌구나. 저는 다음을 또 기약을 합니다.
야, 다른 식으로 넘어가면 안 되냐?
너 일부러 나 엿먹이려고 이거 가지고. 어 뭐야 근데 저기 가, 가, 잠깐만 잠깐만요. 뒤에 사진이 있는데 심지어?
이거, 이거 봤어야 됐네.
저 유준호요.
아, 저도 유준호요.
아, 너무 무서워요, 이거.
데프콘 대 망둥어야.
무슨 주제가 나왔으면 좋겠어?
나 야한 거.
그래서 준비한 주제.
내야 한다.
나 말아야 한다.
이게 근데 이제 뭐 안주를 주워 먹나요?
당연하지.
아, 그럼 내야지.
내게 음식을 먹는다면 저도 내야 한다고.
아, 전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카페에서 커피를 시- 비싼 이유가 뭐예요? 자리값이죠. 전 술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술을 시켜서 자리 안 먹어도 있어도 그 술 자리 분위기, 다 같이 그 즐기는 시간을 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더 내야 한다.
못 즐기고 있으면요? 거기서 이제 아이 마냥 이러고 있어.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걸어주겠지?
나가라 그래. 야, 너 나가.
그런 것도 있고 원래 술 마시던 사람이 술을 못 마셔. 다음날 촬영이든 뭐 중요한 스케줄.
그럼 난 이 자리에 오는 거 자체가 싫어요.
아, 그래도 자리라도 채워줘 이러고 오라 해서 갔어.
근데 술값은 내야 되는 거 알지?
같이 밥을 먹어도 내가 술을 안 먹었어. 저는 그럼 밥값만 내요. 근데 내 친구가 그런다. 너도 밥값만 내라. 이렇게 말할 사람이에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막 여덟 명이서 술을 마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안주 막 다섯 개 시켜놓고 소주 이렇게 시켜놓고 소맥 시키고 막 술 안 먹는 사람들은 대부분 음료수를 시키잖아요. 언제 술 취했는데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난 그런 애들 진짜 싫어해요.
아, 전 말아야 한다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눈치가 있으면은 보통 그냥 엠빵 하지 않나요?
그런 경우에 제가 총무를 내요.
맞아. 계산 잘해야죠.
그럼 인정.
<laughs> 빨리 인정하는데? 최근에도 밥 먹는데 이제 우리는 술 먹고 준호는 술을 안 먹었거든. 그러면은 술 말고 공깃밥은요?
공기밥 혼자 먹었어.
나 그날 공깃밥 안 보는데.
아니 만약에
아, 그러면 공깃밥 내요, 난.
아, 공깃밥은 내줄 수 있어?
응.
근데 술은 못 내준다.
응.
와,
근데 밥, 밥, 저 맨날 밥 삼분의 일만 먹고 이 새끼가 삼분의 이 다 처먹는데 그거는 왜 청구 안 해?
그거는 너가 먹으라고 해서 먹는 거야.
너 앙금이 아직도 남아있구나.
아, 열어!
야, 이 라면 맛있더라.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laughs>
근데 술자리에는 진짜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해. 빤스런하는 애들도 있고 계산하기 싫어서 도망가는 애들 있어. 그게 일상인 사람들 있어. 술자리 갖고 그냥 찍먹하고 나오는 애들 있어. 안주 몇 개 집어먹고 술 한두 잔 받아먹고 야, 그래도 나 이것밖에 안 났는데 좀 달라는 건 쪼잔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 있어.
우리 그때 공룡포차에서 술 마셨을 때 있잖아. 우리가 먼저 일 차 마시고 이 차로 이제 막 정훈이 이제 걔네들 왔었잖아. 그 그거 다 그냥 다 같이 엠빵 했어?
다 같이 엠빵 했지?
그러니까 그건 뭐라고 할, 하면 어떡해. 만약에 정훈이가 나 일 차 때 소주 다섯 병 이상 안 마셨는데 이거 왜 따로 안 해주고.
아니 근데 그게 사실 술자리에서 그거를 일 차, 이 차 막 이렇게 나누기가 애매해. 그러니까 아예 자리를 옮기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먹다가 중간에 와서 끝까지 마시는 경우들이 있잖아. 그러면 그런 애들은 그냥 엠빵하는 게 맞지 않아요?
술을 안 마시는 친구니까 일단 이거는 아까 좀 얘기가 좀 다른데 음. 술 안 마시는 친구가 술자리에 왔다? 음. 그러면 술값은 안 내는 게 맞지 않나.
그럼 막 콜라랑 사이다 이런 거.
그런 거는 그냥 귀엽게 봐줄 수 있지 않을까.
어?
아, 안 돼, 안 귀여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소주랑 사이다랑 가격이 똑같아요, 요즘.
어디, 어디가 그래요?
천 원 차이인가?
아니, 삼천 원 차이.
소주가 얼마예요?
요즘 비싼 곳은 육천 원, 육, 비싼 곳 육천 원 하고 강남은
천 원이요.
콜라 삼천 원 아니에요?
이천 원.
이천 원이요.
이천 원이요.
아, 쏘리.
술 값이 근데 안주 포함 아닙니까? 그 자리에서 나온 그 금액? 술만. 네. 그러면 당연히 아니죠. 술을 안 먹었는데 술값 받는 건 좀 그렇죠. 근데 안주값은 받아야지.
그, 그 소주가 편의점에서랑 술집에서랑 가격이 다른 게 자릿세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그럼 자릿세를 안 내는 거잖아.
맞아요. 근데 또 이제 제가 또 술꾼이잖아요. 응. 술자리에 술 안 마시는 애들 있으면 분위기가 이, 이게 좀 그래요.
아니, 저는 술은 안 마셔도 되는데 돈만 내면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렇게 술 안 마시면서 상대방 보고 술 족밥이라는 말은 안 해요.
저는 돈만 내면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왜 갑자기 둘이 뭐
둘이 뭐가 있었군요. 얘 그날 누가 이겼어요?
사례가 여러 사례인 거 아니야. 원래 술을 안 마시고 못 마시는 애들인데 술자리는 좋아해서 자주 술자리에서 보이는 애들하고 반대로 나 이제 요즘 바디 프로필 준비해야 되니까 술은 못 마신다. 하지만 자리에는 함께 하고 싶다. 이래갖고 오는 애들 있잖아.
아니, 그럼 애초에 그냥 점심, 저녁 약속을 하면 되는데 굳이 술자리에 와가지고 어? 안녕 얘들아, 근데 난 술은 안 먹을 테니까 술값은 꼭 빼고 계산해줘 라고 하는 게 너무 예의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말하면 당연히 예의가 없죠. <laughs> 어, 나 왔는데 나 술 안 마시니까 내 술값은 빼.
예! 예! 머리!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술을 안 먹어도 술자리에 참여하겠다라고 의사를 표현한 것은 아, 그래도 나도 같이 돈을 내겠다.
이제 회비를 내겠다.
어, 회비 같은 개념이라고 해서 나는 걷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자리를 근데 회비를 내고 하진 않잖아요.
맞아.
나는 소주 더럽게 못 먹어가지고 맨날 맥주 한 캔밖에 안 먹는데 여태까지 다, 다, 다 받았는데.
아, 그래? 안 됐다.
그것 때문에 원한이 있어가지고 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럴 때는 너가 정확하게 계산해서 너가 청구를 해.
아, 근데 그럴 귀찮아요. 그냥 내는 게 낫지. 그리고 설마 얼마 안 하잖아.
술 얼마 안 하는데 그러면 존나 비싼 술 같은 거 시켰을 때,
감, 종이역국
돔페리뇽.
어?
뉴누나 막 이런 거, 로얄 샬루트 이런 거.
돔페리뇽 이런 거, 모에샹, 모에샹또 막 이런 거 시켰을 때는 어떡할 건데?
막 칠십만 원짜리야.
너가 양주를 못 먹어. 너 그렇게 내줄 수 있어?
아니. 양주는
왜 그 자리에서 다 함께 먹는 회비로 산 술이
아니, 난 만약에 칠십만 원짜리 술 먹는다 그러면 나 집 갈게. 나 돈 없어서 안 돼 라고 하고 나갈 거야.
너 생일 파티야.
그럼 내 생일이라고 생일 선물로 사달라고 쪼를 거야.
그럼 너 마시래.
이 쌍년.
아, 근데 이게 술 안 마시고 또 안주빨 세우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나는 이게 참.
그러면은 있잖아, 술만 먹고 안주 안 먹는 애들 있잖아. 그럼 애들은 안주 안 먹어도?
어, 막 그래. 그래도 맞아, 그래도 맞아, 맞네, 맞네.
응.
근데 어차피 결론적으로 총 금액을 내잖아, 엠빵에서. 음. 그렇게 따져보면은 안주 대신 술을 선택한 애들과 음. 술 대신 안주를 선택한 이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냥 둘이 똑같이 내야 된다고 생각해.
처음에 이렇게 아, 나 근데 술 안 먹어가지고 술값 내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괜찮아 라고 먼저 양해를 구하면은 어, 오케이 오케이 라고 하겠는데 그냥 다 같이 다 즐겨놓고 어, 나 근데 어제 술 안 먹었는데 술값 좀 빼주라고 하면 그럼 나도 안주 안 냈는데 그 안주는 너가 내 라고 할 거야.
잘하는데 이 친구?
어렵네.
근데 실질적으로 저는 그런 게 있어요. 술을 안 마실 거면 안주도 손 안 대요.
나도.
아, 근데 그게 진짜 맞아.
안주를 한 입이라도 먹었다. 그럼 너 먹는 순간부터 무조건 엠빵. 배불러도 알아서 값 채울 만큼 드셈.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말해요.
좋음.
술도.
그것도 좋음.
네가 안주를 못 먹는다? 그러면 안주를 안 먹는 만큼 술을 더 먹어라.
좋음.
<laughs> 눈 왜 커졌어?
사실 안 먹는 사람이 눈치가 제일 보일 수밖에 없어.
참 이게 술 안 마시는 사람 입장에서는 고려해야 될 게 많네. 그러니까 술 마시세요 그냥. 왜 굳이 술자리에 와갖고 술을 안 마셔요? 최후의 변론 할 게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술 자리라는 게 그냥 술이 있으면 그냥 그게 술 자리가 되는 거잖아.
맞아.
밥집 갔을 때도 그냥 술을 반주 먹...
아, 그건 술자리가 아니지. 그건 밥자리지.
아니야, 그건 술자리야.
밥자리죠.
아니야, 술자리야.
밥자리지.
술을 먹으면 술자리지.
아니, 밥 먹는데 술 먹는 미친놈이 어딨어?
넌 그럼 잠자면 그거 잠자리지. 그럼 뭐야?
맞죠?
<laughs> 미친놈인가 진짜.
넌센스 퀴즈.
이게 술 자리가 술 마시지 않은 자리지 밥 먹다가 어, 야, 야 소주 한잔 먹고 갈까?
아, 그러다가 술자리가 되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반주라고 칭하죠.
반주, 술주, 술주자리, 술자리 맞잖아.
입 닥쳐.
반주 하프.
싫어. 네.
그냥 식사 자리에서
아니야, 술자리야. 술이 있었으니까 술자리야.
아니죠, 페어링을 한 거죠.
일 차야, 그게 일 차야.
아니, 내가 봤을 때 술자리와 밥자리의 차이는 뭐가 더 주가 되냐는 것 같아요.
말.
술자리는 술이 주가 되는 거고 밥은 밥이 주가 되는 거고.
안주가 주가 되는 사람들 있잖아.
술값 내야죠.
걔는, 걔한테는 이 자리가 그럼 밥자리인 거야? 술을 안 마시는 친구가 술자리를 왔어.
그럼 너가 안주비 다 내!
근데 그러면 이 친구 입장에서는 이거 그냥 밥자리잖아, 그러면.
봐봐요, 유준호 씨.
왜, 왜? 왜요? <laughs> 아니, 술 안 마시는 친구가 술자리에 왔어. 근데 술을 안 먹어.
네.
밥만, 안주만 먹었어.
어, 방금 말했죠. 술 자리라고 했잖아요.
네.
아니, 술자리에 왔는데, 아니, 너한테 네 기준에서 설명해 주는 거야,
술 자리니까 술 자리, 술 자리에 왔다며.
아니, 어쨌든!
씨발놈아.
뭐 이
아니, 잠깐만! 우리나라 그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이 자리가 주가 술이 되면 술자리고 이 많은 사람들이 밥이 되면 밥자리입니다!
옳지. 말 잘한다.
뭐라고?
뭐라고?
귀 열어!
자, 여러분들은 술 안 마시는 친구 술자리에서 술값을 같이 내야 한다, 말아야 한다 투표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되게 많이 갈릴 것 같아요.
근데 참고로 저는 술 안 먹는 사람인데도 내야 된다였어요.
내지 마.
아니야.
너의 돈을 지켜주는 이런 주변에 좋은 사람도 있는데 얘 그냥 오늘 나랑 형한테 욕하고 싶어서 여기 나온 것 같은데.
지랄하네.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그래요? 다음에 또 나오세요.
네, 저 불러주세요.
오는데 X 같았다며. 택시 개새끼들.